안녕하세요, 이아나입니다. 삐까! 오늘은 왜?
누나 잠깐만. 나 배고파.
산적아 촬영하러 왔잖아. 근데 왜 촬영엔 관심이 없고 맥도날드만 시키고 있는 거야? 대체 몇 개를 먹는 거야? 아, 정말.
뭐 될까?
우왕. 맛있게 먹어, 산적아. 우리에겐 험난이 기다리고 있어.
오늘 뭐 할 건데?
오늘 삐까 종합검사 받을 거야. <laughs>
거기까지 갈 수는 있어?
분명 햄버거가 있었는데요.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작. 대기 중인 아이들도 보이고요. 산적아 오늘 먹방 찍으러 온 거 아니야. 우리 지금 종합검사 가야 돼. 왜 네가 든든히 먹는 건지 아시는 분? <laughs> 반드시 종합검사 합격할 때다. 화이팅! 자, 이제 산적이 배를 채웠으니 진짜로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종합검사입니다. 통지서가 날라왔어요. 사실 구조 변경을 정말 고생고생해서 받았습니다만 대행을 맡기지 않고 직접 종합검사를 받으려고 합니다. 산적아 빨리 기도해. 아, 비나이다 비나이다. 통과하게 해주시옵소서.
유튜브 각을 주세요.
기도했냐? <laughs> 출발하겠습니다. 자, 시동 걸게, 시동. 네, 내가 오늘은 시동이 걸려. 아우, 상큼하게 갑니다. 뿅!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들어가 볼게요. 바로 들어가네? 예약을 하길 잘했네요. 저는 고객 관람실에서 관람을 합니다. 제발.
누나 지금 기분이 어때?
저기 보여? 안 생길 것 같죠? 생겨요. 좋은 일. 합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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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모니터를 통해서 어떻게 되는지를 볼 수 있어요. 어? 응? 아, 하필 공기청정기 필터를 가는 중인가 봐요. 일단 엔진룸 여셨습니다. 내 거 엔진룸 짝대기인데. 생각보다 엄청 꼼꼼하게 찾아보시는데? 아, 일단 솔직하게 고백하자면 에어컨이 안 나와요. 따뜻한 바람이 나옵니다. 창문 하나가 안 열리고요. 뭐 그 정도?
누나 시동 걸면 연기 누나잖아.
자, 여러분, 솔직히 말하면 엄청 쫄았어요. 왜냐하면 차주분 잠깐 나오라고 해가지고 면담을 했거든요. 일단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뭐 배출가스, 등화장치, 제동, 주행, 조향 이런 건 다 문제가 없는데요. 얘가 사실 약간 헤드 부위에 누유가 조금 있잖아요. 미세 누유가 있는데 이거는 푸조의 고질병이라 그냥 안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부분이 약간 나와서 문제가 조금 있었고요. 그러니까 앞으로 좀 알고 있어라 이런 정도였고, 시정 권고가 나온 게 있습니다. 팬벨트가 조금 문제가 있으니까 팬벨트 부분은 고치라고, 네, 팬벨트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고요. 최종 판정은 적합! <laughs> 와, 대행을 안 맡기고 사실 직접 하면서도 약간 걱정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종합검사, 다음 종합검사가 2025년 7월이고요. 팬벨트는 어차피 지금 유리도 봐야 되잖아요. 앞유리 기어와 함께 <laughs> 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천해주세요. 어디로 가야 되는지. 팬벨트와 앞유리. 오늘 앞유리 비닐 안 붙이고 왔어요. 이리 와보세요. 이거 그냥 앞유리가 지금 안 내려가는 상태인데 앞유리는 지금 그냥 억지로 끄집어 올렸거든요. 어차피 기어가 손상돼 있어서. 그래서 앞유리 기어도 수리를 하겠습니다. 계속 제가 이 비닐을 붙이고 다녔잖아요. 근데 차마 종합검사 받으러 오면서까지 비닐을 붙이고 올 수 없어서. <laughs> 아무튼 여러분, 많은 분들이 고민 걱정 함께 해주셨던 삐까 종합검사 합격! 당분간 발 뻗고 자겠다. 다음 수리기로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컨텐츠가 계속 나와 아주 그냥.